이번 추석 연휴는 닷새나 되다 보니 고향을 찾았다가 가족끼리 나들이 계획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또 힐링의 시간을 만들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텐데요. 황금연휴 가볼 만한 우리 지역의 명소를 이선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효문화를 테마로 한 대전 뿌리공원입니다. 86개 성씨 조형물을 비롯해 각 문중의 족보 등 2천여 점의 유물이 전시된 족보박물관, 넓은 잔디광장의 산림욕장까지 아이들과 함께 추석 명절을 맞아 조상의 발자취를 직접 느낄 수 있는 생생한 교육의 장입니다. 대전 오월드는 연휴기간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휴식처입니다. 동물원과 조이랜드, 플라워랜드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돼 있고, 특히 추석 연휴기간 윷놀이와 떡메치기 등 전통놀이 체험과 난타 공연 등 한가위 대축제가 펼쳐집니다. 연휴기간 지친 심신을 달래기 위해 가족들과 도심 인근 휴양림을 찾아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메타세콰이어 숲이 울창하게 펼쳐진 장태산 자연휴양림과 만인산 자연휴양림을 찾아 가벼운 산책을 즐기며 재충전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북적거리고 흥겨운 축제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장을 찾아 대하잡기 등 다양한 체험과 싱싱한 제철 수산물을 맛보며 가을바다 정취에 취해볼 수 있습니다. 엑스포 과학공원과 대전 스카이로드, 서산 해미읍성 등 대전 충남 지역 곳곳에서 추석 연휴 기간 제기와 장승 만들기 등 전통 민속놀이 체험과 다채로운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연휴 기간 아이들과 함께 대전시립미술관에서 펼쳐지는 과학예술 특별 전시회 2016 코스모스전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우주의 신비를 예술로 승화시킨 세계적인 작품들을 볼 수 있고 16일 금요일엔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공주 임림미술관에서 열리는 국제미술제에서도 아시아의 향기란 주제로 21명의 정상급 작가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